안녕하세요. 재연이의 신나는 나오는 재연이입니다. 자, 오늘은 맛은 좀 쓴데, 아니, 약간 신데 영양가 있는 아주 건강을 아주 건강 해치지 않고 병균들 약간 해치는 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연이 오늘 첫 요리입니다. 자, 일단 요즘 날씨가 더우니까 냉수에 얼음물을 준비해 주시면 돼요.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돼요. 자, 그 다음에 레모나가 필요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걸 레모나를 잘 흔들어서 자연스럽게 빼 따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앞에 컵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죄다 뿌려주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저는 젓가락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으쌰, 으쌰, 으쌰. 자, 젓가락을 챙겨왔습니다. 자, 여기 섞어줍니다. 자, 여기 있어요. 자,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렇게 돌돌 돌돌 가루가 물에 잘 섞어지게. 션돌이 TV인가? 아니 뭐 하여튼 뭐 축하합니다. 션돌이 TV 축하합니다. 오늘 새로 생겼어요. 2023년 6월 23일에 새로 생긴 영상입니다. 여러분도 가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번에는 자, 여러분 이건 뭐 간단해요. 그냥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. 자, 보세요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리나?
아, 와, 그냥 안에 다 넣어도 돼요. 이거 약간 신 거 싫어하는 사람도 먹을만 해요. 그냥 신맛이 그냥 1%만 느껴져요. 근데 이 물을 조금만 하면 엄청 써서 물을 좀 최대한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. 제가 어떻게 선도리 TV를 안 하고 왜 다른 유튜버들은 왜 안 하냐. 오늘 왠지 그렇게 생각하셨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이거 비밀이에요. 제가 선도리 TV랑 짬뽕이 TV에 나오는 주인공들 알거든요. 같이 만나고 월화수목금 그렇게 만나요. 왜냐하면 학교 같은 반 친구거든요. 이름 일단 짬뽕이 TV 이름은 뒤에만 가리도록 하겠습니다. 김삐이고요. 제 두 글자예요. 진짜 삐는 아닙니다. 그냥 이름 안 알려준 거예요. 자, 이제 션도리 TV인가? 이름은 안시삐입니다. 뒤에는 같은 글자가 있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진짜 삐는 아니에요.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. 여러분도 지금 당장 이 레모나 그래 만들어 보세요. 예. 안녕.